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다연의 공주옷 많이 갈아입기를 해볼게요. 어어, 너무 예쁘군요. 바로 이 아이가 공다연입니다. 다연이의 옷장을 소개합니다. 짜잔! 손님, 이렇게 막 내려놓으시면 어떡해요? 언니 머리가 단발머리잖아. 그래서 이 백설공주가 진짜 이쁜 옷이야. 언니 물론 엘사 한복 시즌이긴 해. 어때요? 아, 딱 고객님 옷만 빼면 어떡해요? 하나를 입으셔야지요. 어? 사이즈 보세요. 아우, 예쁘시네요. 예쁘네요. 이렇게. 아, 예쁘세요. 살랑살랑 주주였습니다.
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선물, 천사 같은 내 딸 다연아.
뿅! 엄마 보고 예쁜 꽃. 아, 이것도 예쁘네요.
태어나자마자 복덩이라고 모두가 널 축복했었지.
인어공주인가요? 어머, 예쁘시네요. 엄마 보고 꽃받침.
누구보다 사랑스런 얼굴로 바라보는 내 딸 다연아.
어머, 인어공주. 아우, 예뻐. 아우, 예뻐. 어프, 어프. 어프, 어프.
삐삐 머리가 참 잘 어울리는 귀염둥이 심쿵공주야.
어프, 어프. 짜잔! 엘사 공주 나왔습니다.
그렇게 난 바보가 되었어.
와, 정말 멋지네요.
너무나 사랑한다요. 아직도 감동이다요. 우리에게 와줘서 참 감사하다요.
와우, 멋지네요.
매일매일 생각만 하면 저절로 웃음이 나와. 이런 게 바로 행복인가 봐.
하나 절 해봐.
사랑한다요.
아름답군요. 바트만
미소천사 장미 순둥이 두찌 꽁육꽁다 이쁜 기쁨아.
plié 뽀로로 plié.
이름은 하난데 별명은 10개 모두 내게 빠져들게 해.
아, 샤라라. 안녕하세요. 아, 예뻐라.
그렇게 딸 바보가 되었어.
이것도 선택해주세요.
너무나 사랑한다요. 아직도 감동이다요.
아, 이쁘네요.
우리에게 와줘서 참 감사하다요.
일로 와보세요. 이렇게 하면 엘사랑 안나가 있고요.
매일매일 생각만 하면 저절로 웃음이 나와.
이렇게 올리면 오, 엘사가 있네요.
이런 게 바로 행복인가 봐.
멋진데요?
사랑한다요.
사랑받고 행복 넘치는 다연이 되기를.
로사, 자, 이렇게 인사해줄래요?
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도록 아껴주고 지켜줄게.
아, 예쁘네요.
널 너무 사랑해.
사랑해.
너무나 사랑한다연 여전히 감동이다연 우리와 함께해서 참 행복하다연.
예뻐라.
매일 네 생각만 하면 저절로 웃음이 나와 이렇게 너를 축복한다연.
널 너무 사랑해.
아빠 딸 엄마 딸이라 너무나 고마울까요. 아직도 서툰 부모라 미안하다연. 하늘이 우리에게 준 너희는 빛나는 대상 귀엽고 사랑스런 공육공다 너무 사랑해.
반짝반짝. 사랑해.